안녕하세요. 엔조이 위스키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몰트락 13년 디아지오 21년 special release 제품이고요. 도수는 55.9도입니다. 이 몰트락도 굉장히 재밌는 위스키를 만든 회사인데요. 예. 오. 오. 예, 이 제품도 제가 리뷰했던 다른 special release 제품처럼 굉장히 컬러는 되게 옅고요. 음, 음, 굉장히 spicy합니다. 근데 spicy한데 이거는 이제 네, 새로운 오크통을 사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spicy한 건 있는데요. 음, 그래도 이제 굉장히 woody하고 생각보다 막 엄청 맵다 이런 느낌은 덜 들고요. spicy한 건 있지만 어, 저는 이게 로얄 오크나가 16년보다는 좀 더 맛있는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요. 일단 nosing할 때 알코올 막 튀거나 막 이런 생각도 안 들고, 그리고 음, 음, 근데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로열 오크나가 16년, 탈리스커 8년, 싱글톤 19년, 예, 이거 몰트락 13년까지 마셔보고 있는데 이게 다 일정하게 굉장히 밍밍한 맛인 것 같아가지고요. 뭐 특별하게 컬러감을 나타내는 위스키가 솔직히 탈리스커 8년 special release가 그나마 이제 peat한 게 있고 smoky한 느낌이 나가지고 좀 더 특별하다 막 이런 개성을 표출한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요. 음, 이 몰트락은 조금 밍밍한 것 같은데 음, 예, 음, 예. 그래도 제가 지금 마셔본 거에서는 탈리스커가 1등, 2등이 몰트락, 3등이 싱글톤, 4등이 로얄 로크나가인 것 같습니다. 예, 로얄 로크나가는 가격 대비 굉장히 맛이 없었어가지고요. 예, 마셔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